안녕하십니까, 이성민 목사입니다. 오늘은 4월 19일 월요일 웃지 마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 보겠습니다.
제17장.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오늘 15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바꾸시고 이제 사래는 사라로 바꾸십니다. 이름을 통해서 의미를 부여해 주신 것이죠. 이제 너희가 한 개인, 한 가정을 넘어서서 바로 민족과 열방의 아버지와 어미로 세움받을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또 다른 구체적인 예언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은 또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이렇게 약속하셨잖아요. 근데 이 과정을 거치면서 믿음이 없던 아브라함과 사라는 계속해서 마치 우리처럼 이렇게 무너져 갖고 자기 방식을 고수해 왔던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때마다 그래도 끝까지 그들을 붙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믿을 때까지 붙들어 주세요. 말씀드렸잖아요. 결국 믿는 것은 우리 자신이고 반대로 믿지 못하는 것도 우리 자신이에요. 오늘 17절에 보니까 재미난 표현이 있어요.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니, 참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이거? 그 전에 계속해서 몇 번의 약속을 거쳤고 그 다음에 이런저런 사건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셨고 언약식이라든가 그 다음에 예전과 그런 어떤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충분히 보여줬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아브라함이 웃었어요. 왜요? 마음속으로는 겉으로는 인정을 해요. 겉으로는 신앙생활 해요, 우리처럼. 하지만 마음속은 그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내 믿음보다 현실이 더 와닿잖아요, 우리의 삶이.
17절에 보면 속으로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 수 있을까? 사라는 세상에 90세인데 말이야. 아브라함하고 사라하고 10년 차이라는 게 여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둘 다 이 소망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누구보다도 사라에게 문제가 있다라고 아브라함은 생각했을지 몰라요. 왜요? 남자는 나이가 들어도 가능하지만 여성은 여성의 기능을 상실한 순간에 몸이 알아요. 그러니 나중에 사라가 웃습니다. 오늘 이 웃었던 첫 번째 사건을 보면서 하나님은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그래, 내가 인간적으로는 이해하기 때문에 참는다, 이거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그 전능하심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지만 우리는 인간이잖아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보다는 현실에 더 눈이 밝아요. 그리고 그것이 더 너무나도 처절하게 더 분명하게 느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늘 현실이라는 문제를 만나요. 그 문제 때문에 우리는 약속도 잊어버릴 때가 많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내 입으로는 고백하지만 또는 더 나아가서 우리가 설교를 들을 때라든가 이렇게 말씀을 나눌 때는 아 그래, 아멘 아멘 하지만 내 마음 한구석에서는 웃고 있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웃지 마라 이거예요. 너는 불가능하지. 하지만 나는 가능하거든. 그래서 가능하게 하시는 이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려고 아브라함이 많은 것들을 경험한 거고 그 경험을 수천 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우리는 보고 있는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 이래도 믿음이 안 가시나요? 그래요. 저나 여러분은 연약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이 약속과 하나님의 믿음에 공격을 받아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오늘 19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야, 내 아내 사래가 네게 아들을 줄 거야. 너는 그 이름 나중에 이삭이라고 얘기해야 된다. 그런데 내가 그하고도 언약을 세울 거고 그의 후손들 바로 저와 여러분이에요. 모든 민족의 하나님, 모든 민족과 열방의 하나님, 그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메시지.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성경 보고 있는 거예요. 매일 만나를 먹듯이 이렇게 하나님을 또한 만나는 것이죠. 여러분, 웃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겉으로만 아멘하지 마시고 속으로도 우리가 깊이 믿고 그렇게 다가가야 될 줄 믿습니다.